생각지도 못한,
아, 갑작스레 이렇게.
네, 생각지, 그분이라고 할 정도로 돌아가시겠노라고 하시고.
네네. 아, 정말요?
열차 사고가 을사년에 있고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선생님 비행기 사고를 예언하셨잖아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번에 2025년도에 또 다른 그런 큰 사고가 있을지 한번 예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열차 사고가 을사년에 있고요.
네네. 열차 사고요.
네, 음력으로 12월 달 안에요.
네네.
그다음에 건물, 네, 좀 건물이 어딘가에 조금 붕괴가 좀 될 것이라고 할아버지가 그러시고요.
건물. 아, 건물이, 아,
그 다음에 좀 우리나라 일을 했던 분,
네네.
좀 이름 있는 분이 아마 돌아가실 거예요.
아, 이름이 좀 있으신 분들이 좀, 아, 어.
예, 그 정도, 예, 예.
그럼 기차 사고라면은 이제 막 기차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뭐 지하철이라든지 아니면은 고속 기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무튼 열차라고 하시네요.
아 그냥 열차라고 하세요?
KT도 열차잖아요.
그쵸 그쵸. KTX도 열차죠.
뭐 그냥 뭐 지하철도 열차고, 그죠?
네네 그쵸.
아무튼 긴 그런 그 쇠로 보이니까 열차라고 나오죠, 저는.
아 좀 긴가요?
네, 열차.
아
열차.
그럼 좀 좁혀질 수가 있겠네요.
관세음보살. 신령님이 이제 얘기해 주시니까, 뭐, 네.
네네 그쵸. 그러고 선생님이 건물이 무너지는 게 보인다고 하셨는데 건물이라고 하면은 좀 고층 건물일까요?
네.
아니면 낮은 건물?
고층이요.
아 고층?
네.
좀 높은 건물이
네네네. 고층, 고층. 예.
고층.
예.
높은 건물들이 그러면 많은가요? 아니면은
한두 개?
한두 개?
네.
아, 그러면
세 개는 안 넘으니까 한두 개겠죠?
한두 개 정도?
네, 네.
그럼 많은 사람들이 또 사건에 좀 휘말리겠네요, 사고에.
글쎄요. 할아버지가 알려주는 대로만 저는, 네, 그것까지 좀 못하겠고요.
네네, <laughs> 그쵸. 네네.
할아버지 알려주는 대로만.
아, 사고 조심해라.
네.
네네. 아,
그 정도는 묻지 말으래요.
아, 그 정도는 묻지 말으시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 있으신 분이 또 돌아가신다고 하셨는데, 그리고 그러면은 뭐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정치하시는 분?
네. 별이라 그러니까 별.
별?
네. 그러면 아마, 모르겠어요.
아,
아무튼 이름 있는 분이라고만 나오세요.
이름 있는 분, 별.
네. 네.
아, 어,
별. 정치 쪽으로 가깝다라고 하세요.
정치 쪽으로 좀 가깝다.
나라 일을 하신 분.
아, 나라 일을 하신 분들이, 아,
네.
뜬금없는 생각지도 못한
아, 갑작스레 이렇게.
네, 생각지 그분이라고 할 정도로 돌아가시겠노라고 하셔요.
네네. 아, 정말요? 아, 저 2025년도에는 좀 커다란 일들이 좀 많네요.
네.
아무래도.
아니 좋긴 좋은데 모르겠어요.
네네.
그렇게 뭐 그래도
그쵸, 그쵸.
이렇게 좋은데 타져가다 보니 땅이랑은 타져가다 보면 뭐 큰 돌도 나올 수 있고, 그죠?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러면 그 사람이 인간임 내가 드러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맞죠. 그쵸. 사람이 드러내기가 힘들죠.
그러듯이 한 해에 그런 정도로 사고 사건들이 있겠다라고 하세요.
음. 물론 저희가 이렇게 국운으로 이제 큰 사건들을 예고했지만 아무래도 직접 보러 오면은 그 사람이 조심해야 될 것들이라든지 이런 예언들이 또 나오는 거잖아요.
네네.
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이런 사건들, 사고를 좀 예방을 하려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을 좀 피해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네요.
네. 아, 그러겠죠. 그러겠죠. 사람이 지난 시간 아까까지도 알지만 앞으로를 모르잖아요.
네네. 그쵸. 앞으로는 모르죠.
그래서 자기들한테 다 느낌을 준다고요. 우리는 조상 없는 자손이 아니잖아요.
음, 그쵸. 다 조장이 있죠.
그러면은 어디겠어요? 그 위에는 또 천상신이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 예감 직감 주는데 인간이 내가 사는 게 바쁘고 또 다른 걸 해야 되다 보니까는 그 어떤 느낌을 주시는 걸 다 그냥 넘어간다고요.
네네. 음, 네네.
분명히 주신다고요.
아,
분명히 준다고 그러면은 조심해서도 좀 어려울 것 같다는 느낌 들면은 다 주위에 연금한 무당 선생님들 많잖아요.
네네.
어느 지역이든.
네네.
그러면 마음 실린 대로 딱 가서 이렇게 상담해가지고 이러고 저러고 좀 그런 어떤 기운들이 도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 다 선생님들이 훌륭하게 다 막아주고 하십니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정말 그렇게 큰 사고라든지 이런 게 좀, 아, 모두가 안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네네.
아, 관세음보살.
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미리 알고 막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